어, 어, 자, 일로 와. 아이고, 새끼가. 어? <laughs> 으, 새끼. 어? 빨리 일로 와. 어, 자, 물도 마셔. 어? 아유, 어이야. 보자, 상처 다 났는지 보자. 상처는 거의 다 나았네. 어? 아, 좀 사, 사진 한 번 찍으려고 하는데. 간호. 그냥 먹어. 에이, 진짜. 보자. 보자. 아, 아직 덜 나왔네. 어, 어, 물하고, 어, 물하고 사료하고 이거, 이거 먹어. 알겠지? 어? 물도 마셔, 물도. 물도 마셔, 물도. 그래. 물도 마셔. 물도 마셔라. 물도 마셔. 물하고 같이 마셔. 응. 어, 물하고 같이 마셔라. 어. 음, 씨, 아침에, 어, 지금, 어, 아침에 이렇게 일찍 와가지고 밥 달라고 난리고, 어, 아, 출근해야 되는데, 뭐, 쇼가 나이지. 어쩔 수 있나. 어, 진짜 잘 먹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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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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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갈게, 갈게. 이제 갈게. 어? 이제 갈게. 이제 갈게. 우울해. 요, 요, 너. 물도 마시고. 요, 요, 여기, 여기 물도 마시고. 많이 물에.